안녕하세요, 설인입니다. 오늘은 벽짓고 터렛 디펜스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벽짓살 마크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보자! 먼저 터렛 디펜스는 스타 벽짓살을 재밌게 했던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스타 벽짓살과 느낌이 비슷하기 때문에 재미있게 플레이할 것 같아요. 살아남을 자리를 보자면 크게 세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돈이면 뭐든 된다는 입구는 두 갈래여서 자리는 최악이지만 돈은 다른 자리보다 조금 더 주는 자리. 두 번째로 꼬불꼬불 길입니다. 입구는 하나의 몬스터들이 돌아가게 만들어 터렛이 집중 화력을 할 수 있게 한 자리입니다. 세 번째로 입구와 벽이 멀리 있는 자리입니다. 몬스터들이 벽을 보기도 전에 터렛에 맞아 죽이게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자리는 두 번째입니다. 보스 때리기가 아주 좋아요. 추가로 쓰레기 자리가 있는데 입구가 넓고 입구와 벽이 가까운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는 피해야 해. 다음으로 직업인데요. 직업은 농부, 엔지니어, 부자, 사냥꾼, 건축가가 있습니다. 농부는 농장 수급의 20%를 추가로 주고 엔지니어는 포탑 관련 비용을 10% 감소, 부자는 시작 금액의 1,500원 추가인 4,500원으로 시작합니다. 사냥꾼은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35원씩 추가로 지급합니다. 참고로 몬스터를 잡으면 15원을 줍니다. 사냥꾼은 50원을 주겠죠? 건축가는 벽을 지으면 체력 3레벨, 재생 5의 벽을 짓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직업은 딱히 없고 그냥 부자 말고 다른 것을 하세요. 아이템인데요. 벽 300원, 벽이 없으면 지속적으로 피가 달아 무조건 사야 하는 아이템이다. 최대 강화는 체력 5레벨, 재생 15레벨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추천하는데 50분쯤에 원거리가 등장하기 때문에 나오기 전에 벽 업그레이드를 전부 해놓으면 좋습니다. 농기구 세트 300원, 농장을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다. 돌블록에 우클릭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 70개까지 만들 수 있고 오른쪽에 표시됩니다. 농장은 개당 40원씩 주며 강화하면 60원을 더 줍니다. 강화는 한 번만 할 수 있고 강화 비용은 600원입니다. 밀치기 장갑 1000원, 10번 밀칠 수 있는 검이다. 별로여서 한 번도 안 써본 검입니다. 복권 500원, 화성 칼 끄니까 하지 마라. 벽수리형 철개 1000원, 벽이 전부 수리되는 아이템입니다. 40분 이후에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라인 초기화 2만원, 몬스터를 전부 죽일 수 있습니다. 보스 제외. 보스 나올 때 쓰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탑 설명으로 포탑은 안산한 블럭에 막대기를 대고 우클릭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기본 포탑 300원. 추가 설명에 최종 진화형의 센 왕기형 포탑이라 적혀있는데 말 그대로 10레벨에 공속이 0.1초가 되어 사기가 되는 포탑입니다. 다만 9레벨 전에 다른 포탑보다 별로여서 중반부터 써야 합니다. 참고로 처음부터 10레벨까지 드는 비용이 3만원입니다. 연사포탑 400원. 급할 때 쓰면 나쁘지 않다. 솔직히 이거 쓸 바에 기본 포탑 쓴다. 범위 포탑 700원. 데미지 센 범위 포탑이다. 나쁘진 않은데 더 좋은 게 있어서 잘 쓰지 않습니다. 마녀 포탑, 범위 포탑의 상위 버전이다. 초반 웨이브 막을 때 너무 좋습니다. 저격 포탑 800원. 사거리가 긴 편이어서 후방 지원이 좋다. 하지만 한 번도 구매해본 적이 없습니다. 구속포탑 3만원. 4초마다 거미줄을 소환한다. 비싸긴 하지만 25분 전에 최소 한 개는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냐? 좋다는 소리입니다. 몬스터로는 좀비, 시간이 지날수록 강해집니다. 파괴수 25분 정도에 나오는 추가 몬스터로 체력이 1000이다. 구속포탑이 있으면 막을만 합니다. 해골말 50분쯤에 나오는 추가 몬스터로 체력이 2000이다. 가까이 가지 않으면 적 판정을 받지 않기 때문에 놓치면 벽 안쪽까지 들어오고 멀리서 활로 벽을 때리기 때문에 가장 껄끄러운 몬스터입니다. 팬텀 보스 1시간 20분쯤에 나오는 보스로 날아다녀서 길막이 의미가 없습니다. 데미지가 세고 광역으로 벽을 때리기 때문에 벽을 두 개 설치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체력이 2000이지만 포탑이 주는 데미지가 감소하는 것 같습니다. 고정적으로 한 0.1씩 들어간다는 느낌? Easter egg. 포탑은 안산한 블럭에 설치가 가능한데 특이하게 여기에 블럭이 있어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제작자가 깬 장소인 것 같다. 여기 자리가 좋나? 느낀 점으로는 처음에 포탑 조합을 맞추면서 3, 4레벨을 많이 설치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제일 쉬운 난이도인 뉴비 모드도 못 깼습니다. 하지만 기본 포탑을 10레벨로 올리니 한 개로 라인을 다 막더라고요. 그래서 조합 필요 없이 기본 포탑만 깔게 되더라고요. 이것이 벨붕이 아닌가 합니다. 나머지는 재밌고 퀄리티도 좋아서 한번은 해볼만 합니다.